안녕하세요. 투자요정입니다. 오늘은 웨이브트렌드 지표와 하이킨 아시 캔들을 활용한 매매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번에 소개할 매매법은 시장의 추세를 판단하고 매매 시점을 찾아내는 방법입니다. 일단 웨이브트렌드 지표를 한번 추가해 볼까요? 이렇게 지표 설정에 가셔서 이 웨이브트렌드 지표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. 이 웨이브트렌드 지표는 주가의 추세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, 주가가 상승하면서 이 역행 패턴을 형성하는 지점과 하락하면서 역행 패턴을 형성하는 지점을 파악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이 지표를 추가하면 이렇게 초록색 콩, 빨간색 콩이 나오게 되는데, 투자요정 카톡방 사람들은 이걸 완두콩, 강낭콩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. 일단 이 지표를 활용하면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지표를 추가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또 설정을 해줄 것이 이 캔들 차트를 하이킨 아시 캔들로 바꿔줄 거예요. 하이킨 아시 캔들은 현재 가격에 가중치를 두고 계산이 되기 때문에 더 부드럽고 뚜렷하게 추세를 보여줍니다. 부드럽죠? 마지막으로 EMA 200선을 추가해 줄 겁니다. 이 지표를 추가하면 일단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 200일선을 빼고 모두 삭제를 해줄 거예요. 그리고 이 웨이브 트렌드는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 plot 첫 번째, 그리고 요거 bar color 없애줄 거고요. 이 channel length를 200으로 바꿔줄 겁니다. 그럼 자, 이렇게 변했죠. 이 상승 추세일 때는 웨이브 트렌드가 상승을 하고 있고 이 하이킨 아시 캔들이 상승하는 경향을 보여야 하지만 우린 좀 더 쉽고 기계적으로 매매를 할 겁니다. 하이킨 아시 캔들은 원래 이용을 하는 게 맞는데 우리는 좀 더 쉽게 매매하기 위해서 그냥 멋으로 켜놨다고 생각을 할게요. 이 매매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200일선을 돌파, 돌파할 때 여기 완두콩인데 200일선을 돌파한다. 그럼 여기서는 롱을 잡는 거예요. 롱을 잡고 강낭콩인데 강낭콩이 떴죠. 그럼 한 여기쯤 그러면 얼마냐? 한 15% 정도 수익이 났죠. 근데 여기서 이제 매매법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, 이렇게 한번 팔았으면은 다시 200일선을 뚫고 내려올 때 그때 이제 숏을 잡을 것이냐. 여기죠. 완두콩 지점. 이제 여기서 숏을 잡습니다. 여기서 숏을 잡을 거냐, 아니면은 한번 팔고 나왔을 때 이 강낭콩, 완두콩이 뜨는 거에 따라서 다 매수 매도를 기계적으로 반복할 거냐. 이걸로 이제 매매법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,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, 이 돌파할 때 매수해서 한번 팔고 나면 다시 뭐 하향할 때 숏을 사는 거는 좀 수수료에 의한 손실을 줄여줘요. 이렇게 좀 횡보 추세일 때는 완두콩과 강낭콩이 좀 반복되면서 거의 뭐 수수료만 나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러면은 이 200일선을 이탈하거나 하향할 때 매매하는 것만 그것이 장점만 있는 것이냐? 그거는 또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게, 여기 보시면 여기 200일선은 여기서 돌파를 해가지고 여기 강낭콩이 떴을 때, 강낭콩이 떴을 때, 완두콩이 떴을 때 이 숏을 매도를 했겠죠. 여기서 잡아서 뭐 여기서 매도를 했겠죠. 근데 이거 보면은 여기 완두콩이 떠 있죠. 그러면은 돌파나 이탈 매매를 하는 사람은 여기서 안 잡았을 거예요. 안 잡았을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완두콩이 떴을 때 여기까지 수익을 측정해 보면 거의 뭐 한 30% 정도가 나온단 말이죠. 그래서 이렇게 크게 크게 먹어서 좀 수수료 손실을 만회하고 수익을 다 가져갈 거냐, 아니면 이 수수료 손실을 좀 줄이면서 나는 확실한 자리에서 매매를 할 거냐에 따라서 그렇게 두 가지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같이 매매 시도를 한번 해볼까요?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완두콩인데 완두콩이 떴는데 200일선 돌파. 여기 완두콩이 떴을 때 매도. 그리고 이제 강낭콩, 여긴 이미 완두콩이 떠서 의미가 없죠. 여기 여기서 숏을 쳤을 텐데 여기 완두콩이 떴을 때, 그리고 여기서 완두콩, 강낭콩, 좀 이런 짜잘한 거 넘어가고, 그래서 완두콩, 강낭콩, 아 이거 헷갈리네요. 여기 빨콩, 초콩, 그리고 빨콩 나왔죠. 숏, 여기서 팔았겠네. 초콩, 여기서 초콩, 여기서 롱, 여기서 빨콩, 롱 매도. 그러면 가격을 한번 살펴보면 여기 한 40%, 여기 한 30% 정도 수익, 여기 한 3%, 3% 수익, 여기 한 9% 수익 매도를 했죠. 여기도 9% 모르겠고, 초콩이 한 18% 정도 수익. 좀만 더 보자고요. 그러면은 여기 여기 빨콩, 여기서 숏 진입, 완두콩 좀 보수적으로 잡아서 여기서 팔았다고 합시다. 숏 16.39% 수익. 이거 레버리지를 안 쓴 걸 가정으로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 거예요. 이런 것도 사실 수익인데 이런 짜잘한 건 좀 넘어가자 가지고요. 여기서 여기서 초콩이가 떴죠. 여기 돌파합니다. 여기서 롱을 매수. 그리고 여기 빨콩이 여기서 팝니다. 얼마야? 또한 25% 정도 수익. 이렇게 4시간 봉에서 이 웨이브 트렌드와 200일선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면은 큰 추세를 먹으면서 확정적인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매매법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.